삼성의 그 후기형 보급형 모델 애니샷. <laughs> 이게 지금 예전에 삼성 그 애니콜이라고 초기 핸드폰이 있어요. 아마 그거를 가져와서 썼던 것 같아요. 이 삼성의 강점은 그러니까 그동안 축적된 그 필름 카메라 기술을 보급형에서, 그 캐녹스 엘리트 시리즈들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이런 어떤 AA 배터리 들어가는 애들, 이런 애들 많이 만들어서 많이 판매도 많이 했거든요. 그리고 퀄리티도 꽤 준수해요, 사실은. 그래서 초보자용으로 더할 나위 없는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AA 배터리 두 개 들어가고, 덮개를 열면 약간 이런 소리가 나요, 원래. 네. 하다가 없어지고, 이 카메라는 필름이 안 들어가면 윙 한 소리만 나요. 자, 그러니까 필름을 일단 넣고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그리고 배터리만 넣으면 따로 데이터백 배터리가 없어도 이 액정이 들어옵니다. 그러면 이게 이제 이 자릿수대로 누르시면 돼요. 지금 2022년 3월 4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날짜가 29년까지 표시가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괜찮죠. 데이터백 쓰시는 분들은 뭐, 그 다음에 이거는 두 번째 누르면 시간, 지금 이제 14시 27분으로 되어 있는 거죠. 이게 이제 24시간이 지나면 4일이 5일로 바뀌고, 데이터백 끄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네, 따로 배터리 전원이 안 들어가요. 보통 데이터백 배터리는 안쪽에 넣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 전원으로 충당을 합니다. 자, 일단 필름은 이런 식으로 넣어서 살짝 이렇게 젖혀 놓고 뚜껑 닫고, 자, 카메라 켠 상태에서 아마 지금 로딩이 된 것 같은데 한번 더 눌러 볼게요. 네, 그러면 이제 카운터가 조금 움직였죠. 네, 그러면 지금 뚜껑을 닫고 셔터를 한번 누르고 카운터가 이동했으면 바로 그냥 촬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카운터가 움직이죠. 보통 이제 셔터 두 번 누르고 바로 촬영하시면 되거든요. 네. 자, 이 카메라는 자동 플래시 기능이라서 어두울 때는 알아서 플래시가 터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강제 플래시 모드가 있어요. 강제 플래시 모드. 그래서 플래시를 끄고 켰다 끄고 뭐 이런 기능은 없지만, 사실은 그 필름 카메라에서 그 플래시를 끌 필요는 절대 없거든요. 실내에서 빛이 부족하다고 판단됐을 때는 얘가 그냥 찍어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. 우리가 이제 필름 카메라 보시면 아까 이것도 그렇지만 감도가 100, 200, 400 이런 거 많이 사용하는데 실내에서는 무조건 어둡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셔터 속도도 한계가 있고, 이런 뚝딱이 같은 경우는 플래시를 쓰는 게 좋은 사진, 필름 안 버리고 계속 쓸 수 있는 그런 요소니까 플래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강제 플래시는 있어도 플래시 금지는 없다는 거. 그런 플래시 금지 할 때는 항상 뭐가 필요하죠? 삼각대가 필요하겠죠, 당연히. 그것마저도 있어도 어둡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왜냐, 수동 카메라가 아니고 자동 카메라는 셔터 속도가 몇 개 안 되겠죠. 예, 그러다 보니까 저속으로 이 효과적인 그런 마음에 드는, 빛이 없을 때 마음에 드는 사진을 찍기가 힘든 게 자동 카메라 구조니까. 그 다음에 이제 이 카메라의 장점은 뭐냐면 28mm라서 굉장히 광각이에요. 그래서 많은 범위를 찍을 수 있고 이 파인더도 굉장히 시원시원해요. 보시면 크잖아요. 그래서 보고 바로 찍는, 보고 바로 찍는, 그렇기 때문에 이런 카메라들이 뭐 비싼 카메라, 자동 포커스 카메라, 뭐 기능이 많은 카메라들보다 훨씬 더 생생한 사진들을 찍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토포커스가 되고 나름, 그 다음에 이 적목 금지 기능은 뭐냐면 이걸 눌렀을 때 빨간불이 들어와요. 그래서 이제 우리 눈이 적응을 해서 빨갛게 표시되지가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막 찍어주시면 돼요. 편하게 뚜껑 열고 바로 그냥. 네, 그래서 굉장히 빨리빨리 사진을 찍을 수 있겠죠. 네. 자, 그리고 다 찍었다고 가정을 하면 이제 카운터가 올라가 있겠죠. 그때는 하단에 이 rewind 스위치가 있어요. Rewind 스위치를 이렇게 당겨주시면 카운터가 거꾸로 돌아가면서 멈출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시면 돼요. 네, 그럼 이제 소리가 끝났죠. 끝났으면 뚜껑을 여시면 필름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거를 현상소에 맡기시면 되겠죠. 네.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카메라입니다. 네. 그래서 필름이 없으면 이렇게 윙 하는 소리만 나요. 그래서 필름을 넣었을 때 전원을 켜면 윙 하면서 자동으로 로딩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카운터가 움직이는 걸 보고 뚜껑 닫고 셔터 두 번 정도 누르고 바로 촬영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카메라입니다. 이 애니샷이 이 시리즈도 있고 다른 모델들도 이렇게 뭐 여기가 파란색도 많고 거의 사용법은 비슷해요. 자동 플래시에 광각 기능, 그 다음에 뭐 AF 또는 고정 포커스가 있거든요. 고정 포커스나 AF나 어차피 우리가 사진 찍을 때 가까운 걸 찍을 수는 없거든요. 필름 카메라는 1m 정도 떨어져서 찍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거의 차이가 없어요. 네, 렌즈 스펙은 거의 같으니까 이런 애들 보시면 편하게 사진 찍는 분들, 그 다음에 데이터백이 그나마 29년까지 가능하다, 뭐 그런 장점들 있으니까 충분히 활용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주의할 점은 뭐냐면 이런 애들은 항상 필름을 다 쓰고 나서 카메라를 이렇게 보관할 때 케이스에 넣어서 보관해도 좋지만 그 전에 배터리를 빼놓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AA 배터리가 항상 누액의 원인이 돼서 고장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배터리 관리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.